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주제는 안면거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안면거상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간단하게 하는 피부만 살짝 잘라서 꼬매는 방법이죠. 이 수술은 아주, 아주 간단히 이제 결과를 낼 수 있는 수술이죠. 여하튼 피부가 남았을 때 피부를 제거해 주면은 효과가 피부 거상하는 효과하고 똑같은 이제 효과를 내잖아요. 그래서 피부 자체 남는 피부를 없애준다는 측면에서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때는 귀 주변을 따라서 주로 귀 앞쪽만 이렇게 피부를 없애기 때문에 별 붓지도 않고 이제 부종이 좀 싫고 돌아다니는데 제약이 싫으시다면은 간단하게 피부만 자르는 수술 방법도 좋은 거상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은 이제 제대로 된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또 내려오느냐 이제 이런 건데, 물론 옛날보다는 아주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입가에 볼록한 살이 해결이 안 돼서 이제 고민이신, 또 이렇게 다시 찾아서 다시 좀 더 내려와 이렇게 볼록해졌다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또 팔자 위도 다시 좀 튀어나온 것 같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재발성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 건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많은 의사들이 지금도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공유되고 있는 수술 중에 하나는 뼈 골막 위쪽에 깊은 쪽이죠. 이 골막의 위쪽까지 이제 속에 들어가서 하는 수술법이 있는데, 그러한 수술법을 하시면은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수술법이 있지만 골막을 당기는 수술법이 있고요. 내시경으로 이제 골막을 당겨서 이렇게 수술하는 법이 있고, 그 다음에 스마스층이라고 이제 우리가 옷으로 따지면은 겉옷 있고 속옷이 있는데, 속옷을 당기는 게 이제 스마스 리프팅이라고 하는데, 아래쪽을 박리하지 않고 위쪽만 이렇게 살짝 제거한 다음에 당기는 수술법이 있고, 속옷 자체를 피부 몸 안쪽과 분리를 시켜서 속옷을 당기는 deep SMAS lifting이라고 해서요. 속옷을 전체를 들어서 이제 수술하는 수술법인데, 이건 이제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안쪽 몸으로 비교하자면 몸에서 속옷 쪽으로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 그걸 피해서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야 하거든요. 이렇게 할 때 이제 그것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좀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deep plane SMAS lifting은 결과는 좋은데 이제 신경 문제에 있어서 조금은 많은 경험이 좀 필요한, 그래서 옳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특히나 입가나 팔자주름 부위를 상당히 많이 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왜 두 가지, 먼저 피부만 당기는 것, 그 다음에 deep plane으로 해서 SMAS 아래쪽까지 박리를 해서 하는 것, 두 가지를 먼저 소개시켜줬냐. 그 나머지가 이제 중간 것은 변형이 여러 가지 변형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속옷이라는 SMAS층 위에서 박리를 해서 거기에서 변형된 여러 가지 수술법을 이제 보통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안전하게 수술하는 수술법이 보통 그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법은 여러 갈래의 변형된 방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방법은 지금 내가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뼈 밑으로 골막으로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네 번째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건 뼈 밑으로 골막으로 이제 수술을 하기 때문에 피부 자르는 것은 이제 많이 자르지 않고 골막 밑으로서만 이렇게 잘라서 당겨서 위로 고정을 시키겠죠. 어떻게 보면 그때는 또 실이 좀 필요합니다. 골막을 위로 당겨서 고정 위쪽에 있어야 하니까요. 그래서 내시경으로 하는 수술법은 조금은 이제 박리를 하지, 피부를 자르지 않고 하는 수술과 피부를 좀 잘라가면서 하는 수술법 두 가지가 같이 혼용이 되는데, 내시경 하는 것은 피부를 좀 적게 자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우리가 피부를 자른다는 측면에서는 약간 조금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술 외적인 방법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시술 같이 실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잖아요. 실로 수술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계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한 3개월 정도면은 다시 좀 이렇게 처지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처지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피부가 두툼한 사람은 제가 실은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피부가 무게 때문에 거의 효과가 있지 않고, 여하튼 수술이든 실이든 결과가 좋은 것은 피부가 얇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피부가 너무 얇았을 때 수술로 했을 때는 가장 이제 신경이 거의 얇은 SMAS 속옷이 아주 아주 얇은 실루엣 같은 속옷을 그 속에 신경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주 조심해야 하고, 어느 정도 지방층이 있었을 때 그런 경우에 있어서 deep plane SMAS, deep SMAS층을 이렇게 속옷을 이제 걷어서 몸과 분리해서 하는 것을 권하고요. 지방이 거의 없을 때는 그런 경우는 SMAS층만, 피부와 SMAS층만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조작을 하는 게 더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절개 부위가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앞에서 간단히 째는 방법, 피부만 당겼을 때, 그리고 구렛나루 부위가 발달이 안 됐을 때는, 구렛나루 부위가 안 됐을 때는 구렛나루 하단을 하고요. 구렛나루 심하게 발달되면 구렛나루 중간 부위, 이제 귀의 상부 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절개하고 아래로 꺾어서 귀 뒤를 돌아서 그리고 뒤에 머리털까지 위로 올라가서 다시 머리털 속으로 이제 사라지게끔 해서 절개하는 게 기본 수술법이고, 그리고 흉은 20대가 수술하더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머리 살짝 기르면은 거의 보이지 않고 이제 귀 가장자리를 하기 때문에 20대조차도 사실 수술 자기가 말하지 않는 상은 한 1, 2년 지나면 흉이 하얀 선으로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거의 찾기가 힘들다. 그것을 상당히 걱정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면 리프팅은 상당히 결과가 좋습니다. 이것은 다른 어떠한 방법보다 효과가 좋고 깜짝 놀랄 만큼 많은 젊음을 유지하는데 단지 수술이라는 단점이 있고, 그다음에 흉에 대해서 걱정이 있고, 그 다음에 부종에 의해서 1, 2개월은 외출하는데 좀 지장이 있을 수, 그 다음에 앞 팔자 위하고 입가에 볼록한 것은 사실 지방 흡입을 같이 시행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부위에다는 이렇게 인디안 라인이나 팔자 부위는 지방을 또 채취해서 넣어줘야지 결과가 더 좋다는 걸, 그런 것들이 같이 혼재돼서 수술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이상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코코 천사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